질문 있으신가요?
어떻게 입었으면 좀 이쁠 것 같다.
멋있을 것 같다.
네, 어떻게 땀은 개쩔고.
네, 반바지에 맨투맨 그리고 땀 개쩔고 모자 뒤로 써주셔야 돼요. 한번 들어주세요, 다리 한번 찢어주세요.
이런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혜지.
저는 성신.
종국입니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저희 오늘 호카 마케터들이 모여서 호카 직원들은 뭘 신을까? 우리들의 데일리 아이템은 무엇일까? 좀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모였는데요.
네, 출근도 가능하고 평소에 우리가 즐겨 신는 신발들.
네. 실제로 데일리 픽인 신발들 준비를 해왔는데 준비해 오셨죠?
준비했죠?
네.
덤벼요.
<laughs> 오늘 준비를 해서 소개를 해본 시간을 가지려고 모였는데요.
다 받아줄게.
오늘 어떤 거 준비해 오셨어요, 성씨?
저는 클리프톤 8 화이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종씨는?
저는 트레일 러닝화 마파테 스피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호카의 가장 대표 상품 본디 7 블랙을 <laughs> 갖고 왔는데
치트키 썼는데 아까?
이렇게 치트키를.
<laughs> 저는 항상 지지 않는 싸움은 하지 않기 때문에 좋은 가를 골라서 왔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제 신발부터 네.
그러면은 혜지 씨부터 한번 본디 7을 소개 한번 시켜, 예, 주시겠어요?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예.
네, 제가 실제로 진짜 애용하는 신발이라
네.
잠시만요. 약간 올라오는데
<laughs>
<laughs> 네.
벗을 때부터 약간 올라왔거든요?
<laughs> 잘 보이시나요? 본디 7.
네.
네, 요거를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어느 정도, 얼마 정도 신으셨어요?
제가 본디 7을 정말 작년 12월? 11월? 본디 7이 나오고 한 4, 5개월 지나서 구매를 했고 그때 이제 가장 유명한 all black 색상으로 구매를 했어요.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게 사실 남자인 친구들이 진짜 호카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호카 브랜드가 워낙 가벼워서 좀 신고 다니기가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계속 듣고 있다가 본디 세븐이 제일 가볍고 그다음에 예쁘다. 그래서 저도 이제 작년 11월에 구매를 했고 지금까지 정말 거의 매일 신고 있습니다. 약간 제 전투화 느낌?
음,
전투화.
네.
전투화 느낌이 뭔지 아나요?
아니요, 출근할 때. 그러니까 출근할 때 약간 전투화 느낌?
아, 그래요? 아,
그런 느낌 맨날 신고.
갸우뚱했습니다.
<laughs> 뭐 여기 신발을 한번 보시면 여기 약간 제 정말 사용을 많이 해가지고, 네, 터진
네네.
아, 터졌네.
부분도 있고 이제 이렇긴 한데, 앞에 부분이 본디 6랑 7이랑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구매를 할 때 본디 6랑 7을 많이 고민을 했고, 사실 제 친구들은 6를 좀 많이 신긴 해요.
그쵸, 이제.
아무래도. 예.
네.
호응 좀 해주세요.
왜요?
아.
<laughs> 아니, 뭐, 왜 시스를 많이 신는지에 대한 이유가 있을 거고.
<laughs> 본디 예. 아, 본디 6가 아무래도 여기 앞에 메쉬 부분이 좀 이렇게 좀 유선형으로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가로로 되어 있죠.
네, 가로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게 예뻐서 많이 신던데, 저는 세븐도 충분히
맞아요.
네.
충분히 여기 부분이 예쁜 것 같아서 세븐으로 구매를 하게 됐고, 진짜 가볍습니다.
음, 음,
진짜 가벼워서 정말 자주 신고 많이 신는 편이고, 그다음에 원래 제가 좀 굽이 높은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왜요?
어,
키가 좀, 미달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모르게, <laughs>
키가 좀 미달?
키가 어느 정도 되죠?
슈퍼모델까지는 아니라서, 제가 160, 에?
115?
네?
115 정도?
115면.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laughs> 제가 이제 키가 한 161, 2 정도가 되는데, 제가 힐을 잘 못 신어요.
음.
힐을 잘 못 신는 게, 제가 여기 뭐지?
어,
아드레나인 와서 발 측정을 방금 해보니까 아치가 제가 되게 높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역시 그래서 그런지 평상시에 힐 같은 걸 잘 못 신어서, 제가 평소에 패션 스타일이 되게 그냥 단정한 걸 좋아하거든요. 요즘 많이, 네?
음,
겉모습과 이 내면은 좀 약간 상반되는 것 같은 이미지여가지고 잠깐, 네, 나왔어요.
아, 겉모습이라도 이렇게 좀 단정하게 꾸미고 싶어서 되게 치마도 자주 입고 원피스도 자주 입고 좀 깔끔한 옷을 좋아하는데, 사실 여자들은 그럼 구두가 제일 잘 어울리잖아요.
음, 그쵸.
근데 또 구두를 좀 잘 못 신는 발이에요. 아치가 좀 높아서 힐 이런 걸 오래 잘 못 신어서 약간 원래 호카를 만나기 전엔 진짜 맥퀸을 많이 신었어요.
아,
아,
네, 그
맥퀸.
맥퀸.
알렉산더 맥퀸도 엄청 통굽이잖아요.
그렇죠.
그쵸.
통굽이고 이렇게 크고 좀 되게 bulky한 디자인인데, 그게 그냥 all white고 그래서 그냥 원피스? 나 치마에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문제는 그게 너무 무거워요. 진짜 무거워요.
아,
그거는
맞아요.
본디 한 몇 배 정도?
본디에 진짜 5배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네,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이게 뭐 맥퀸이 별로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5배? 모래주머니 차고 가는 듯한 그런 느낌?
네.
진짜 벽돌이에요. 그거 이제 마음에 안 들면 벗어서 이렇게 던지면 되는. 그러니까 그걸 그 정도 수준인데, 호카는 비슷한 높이의 굽인데 이제 진짜 가벼움. 정말 가벼워서 평상시에 진짜 말 그대로 전투화로 신기 너무 좋아요.
음. 그쵸. 아무래도 이제 맥퀸은 사실 패션화로,
네. 네. 윗빌입니다만. 네.
아니, 왜 가지고 전쟁을 하러 가는 상황 마냥
패션,
파이터 기질이
사회는 전쟁터니까요. 예.
아,
그쵸, 사회는 전쟁터.
그래도 전쟁을 치르고.
아무래도 맥키는 패션화로 나왔는데 본디 자체는 사실 패션화로 잘 풀리긴 했지만 사실 러닝화로 나온 거죠.
예. 러닝화. 예.
그러니까 아마 좀 더 가벼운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본디가 가장 제일 어글리 슈즈로 호카의 대표작일 수는 있는데 개인적으로 보면은 너무 뭉퉁하단 말이죠.
예. 네.
그래서 약간 왜냐면 이 뒷급 자체도 상당히 뭐 밸런스 때문에 좋다고는 하지만 근데 약간 이 대중적인 부분에서 젊은 층에서는 어글리 슈즈로 이슈를 끌었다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흔히 알고 있는 게 아니니 우리 흔히 이제 뭐 어르신들 이 신발 자체가 워낙 편하니까 이 어르신들 분들도 무릎 관절 뭐 이렇게 디스크 이런 분들이 많이 찾는단 말이죠.
음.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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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디자인 쪽으로 약간 그분들이 처음에 꺼려하실 수도 있다라고는 약간 생각이 되거든요.
맞아요. 예. 음.
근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근데 실제로 저는 이게 저희 엄마, 아빠, 할머니, 그 다음에 뭐 제 동생, 그 다음에 제 친구 어머니, 아버님까지 제가 정말 어르신분들한테 정말 강추한 제품 중에 하나긴 해요. 이게 쿠션감이 되게 좋아서 저는 사실 뭐 무릎에 아직까지 이슈는 없긴 한데 <laughs> 네, <laughs> 아직까지 이제 없긴 한데 어르신들이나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까지만 해도 조금만 걸어서도 발바닥 아프시거나 이제 무릎 아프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아, 뭐 갑자기 언급하니까.
근데 그분들한테는 정말 이 쿠션감이 신세계를 열어주기 때문에 실제로도 많이 제가 추천을 하고 많이 신으시는 제품이에요.
그렇죠.
가격도 나쁘지 않고 그다음에 저는 그냥 무엇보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키 높이가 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키 높이가 되는 게 좀 한몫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가볍고 좋고 근데 이제 약간 너무 높아서 저는 실제로 러닝을 할 때는 사용을 하진 않아요. 네, 개인적으로. 그리고 실제로 호카 판매를 할 때도 러닝화로 이렇게 미는 제품은 아니라서 데일리화, 워킹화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all black 어디에든 잘 어울립니다.
그렇군요.
질문 있으신가요? <laughs> 질문 있으세요?
그러면은 본디 세븐을 신을 때 가장 내가 이렇게 코디하니까 괜찮더라 라는 그런 룩이 있으실까요?
네. <laughs> 네. 아, 저도 패션 전문가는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근데 강추할 수 있는 건 따로 없지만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이나 이런데 본디세븐을 검색을 해보시면 사실 굉장히 막 gorpcore look이라고 해야 되나?
뭐
Gorpcore look? 막 이런 느낌?
gorpcore look도 있고 그런지 룩.
예. 그런 거 되게 막 와이드, 예, techwear나 이런 거에 매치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지 techwear.
여자분들도 막 되게 all black으로 맞춰서 막 와이드 팬츠에 아니면 뭐 이렇게 많이 하시던데 사실 저는 평소 패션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약간 이런 충분히 가디건과 뭐 롱스커트 아니면 원피스에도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신어도 좀 그냥 캐주얼하게 그냥 완전 깔끔한 미니멀한 원피스 있잖아요.
원피스.
그럼 그런 거 신어도 괜찮고 이거 근데 레깅스 신어도 되게 예뻐요.
그러면 레깅스.
네, 워낙 신발이 레깅스가 완전 딱 붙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신발이 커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혜지 씨가 바라보는 여자들이 입는, 평상시에 혜지 씨가 입는 룩 말고,
네. 네. 네.
여자가 바라보는 남자가 본디를 신었을 때 어떻게 입었으면 좀 이쁠 것 같다.
아.
멋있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이 신발은 이렇게 신어야 좀 멋있을 것 같고,
아. 네.
제 꼬시고 싶다.
아.
그렇죠. 내가 막 꼬시고 싶은 약간 욕구가 드는 착장을 했다. 어떤 코디일지.
이게 근데 약간 본디 세븐 뿐만 아니라 저희 호카 신발 대부분이 되게 디자인이 크거나 색깔이 예쁘잖아요. 그래서 본디뿐만 아니라 저는 남자들이 반바지에 그
그렇죠.
음,
스케이트보드 양말 있죠. 좀 긴 양말, 목이 조금
그렇죠.
아,
긴 양말.
정강이까지 딱 조인트까지 오는.
네, 약간 그런 것까지 오는 그거에 딱 저희 이제 본디 세븐 딱 신어주시고 위에 이제 그거 알죠? 위에는 맨투맨 입어야 되는 거죠?
<laughs> 반바지에 맨투맨.
<laughs> 네, 반바지에 맨투맨 그리고 땀은 개쩔고 모자 뒤로 써주셔야 돼요.
땀은 개쩔고.
모자 항상 뒤로. 저는 이제 앞으로 쓰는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제 그렇게까지 하면
아, 아.
영화를 많이 봤어.
이제 완성. <laughs> 그러면 이제 완성. 그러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그렇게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갑자기 급 마무리.
<laughs>
<laughs> 제가,
약간 자신이 없는 듯한 마무리인 건?
네, 제가 주위에 남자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남자 신은 거 못 봤어요.
아니, 지금 남자 상상하고 있어서.
상상하느라 지금 버퍼링 걸려가지고.
있는 사람이 남자가 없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그리고 실제로 뭐 제 주위의 친구들을 보니까 그냥 청바지에 신어도 되게 깔끔하고, 예, 그럼
그렇죠.
음,
청바지 약간 연청? 요즘도 연청이 대세니까.
저도 사실 많이 신어요, 본디.
아, 본디 세븐.
네.
그쵸. 좋습니다. 또 여자분들도 편하게 뭐 그냥 요즘에 조거 팬츠도 진짜 많이 입잖아요.
그렇죠.
조거 팬츠처럼 이렇게 발목이 좀 딱 떨어지는 바지나 레깅스 그런 걸 신으시고 이 까만색 bulky한 이 신발 딱 하나 신으시면 다 깔끔한 것 같습니다.
저거 진짜 많이 입죠.
요즘 트렌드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네.
본디야 워낙 대중적이고 어글리 슈즈로 가장 인기가 있던 모델이니까 이 정도 설명만으로도 충분히.
네. 네. 네.
예. 우선은 저희가 이렇게 앉아서 많이 이렇게 각자의 신발에 대해서 떠들었는데, 우선은 저희가 그에 맞춰서 아까 한 번씩 이 신발에, 각자의 신발에 맞는
네. 정말, 네.
네.
착장을 한번 입어봤고요.
정말 저의 데일리 룩.
예. 예.
예, 저의 진짜 데일리.
아니, 여기 빼고. 여기 솔직히 데일리 룩 아니잖아.
오늘 각 잡고 나왔어요, 이분은 사실.
아니, 각 잡고 어이가 없어.
아니, 저는 솔직히 우리 둘은 이렇게 입고 바로 출근해.
나도 그럼 각 잡고 나왔지. 나도 그럼 제일 비싼 거 입고 나왔지.
근데 아이, 무슨 요즘 회사에서 넥타이를 메고 말이야.
원래 이게 제 출근 룩이에요, 저희는. 넥타이 맨 거 처음 봐요, 저 살면서.
고지식한 사람 말이야.
어이가 없어.
저 주말마다 넥타이 맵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 주말에 매냐고요.
주말에 못 보잖아요, 우리가.
평일에 매야지.
주말에 저 좀 봐주세요.
셔츠고 처음 봐요.
그러니까요.
맨날 어디서 협찬받아온 바람막이만 입고 다니시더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가서 보실까요?
네. 그래서 한번, 네,
네.
네.
저희의 착장을 한번 보여드리러 가보시죠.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아이고. 신발을 신고. <laughs> 네, 그럼 우리 이제 좀 더 다양한 호카 신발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아, 따라오세요! <laughs>
저는 마파테 스피드 3 버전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신고 온 클리프톤 8.
저는 본디 7, 심지어 와이드 버전.
네.
네, 여기까지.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컬러가 상당히 많아서 예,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또 예, 나와 있네요.
네. 네. 나와 있어요.
<laughs>
맞아요. 좀 저희가 소개해드린 거 말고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찾아보시고, 네.
네.
저희 오늘 추천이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성진 씨 오늘 또 뭐가 하나 더 이벤트가 있다고 들었는데,
예, 오늘 영상에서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을 보시고 1번 본디 7, 2번 클리프톤 8, 3번 마파테 2 이렇게 뭐 본인이 호카의 데일리 러닝화에 잘 맞겠다 싶은 거를 리플에 달아주셔서 총 3분에게 저희가 호카 사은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
오, 대박!
추워서 못 구한다는 그 사은품을
그렇죠.
<laughs>
세 분께 드린다고 하네요.
네.
네.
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에 또 비슷한 시리즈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시 만나요.
제발.
제발!
안녕!
제발!